일본 주식시장이 버블 시대 이후 최고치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일본은행은 여전히 향후 경기에 대한 우려를 버리지 못하고 있다. 구로다 하루히코 일본은행 바지 총재는 16일 중의원 재무금융위원회에 출석해 경기 하방 리스크가 여전히 있다면서 상장지수펀드 ETF를 계속 사들일 것이라고 밝혔다. 사진 등호 게티 이미지뱅크. 구로다 총재는 현재 주식시장이 과열됐는지 여부는 판단하기 힘들다면서 물가 상승률이 목표치인 2% 수준에 가까워질 때까지 ETF 매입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을 밝혔다. 구로다 총재는 세계 경제 전망을 둘러싼 낙관론과 코로나19 백신 개발로 최근 주가가 급등했지만 여전히 경제 하락 위험은 무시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최근 닛케이 평균 지수가 3만 엔대를 넘어선 것에 대해 구로다 총재는 기업 수익과 경제 향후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측면이 강하다 고 지적했다. 구로다 총재의 이런 발언은 일본 내에서도 다소 논란이 일 것으로 보인다. 바지는 지난해 말 이미 일본 증시의 가장 큰 손으로 부상했다. 일각에서는 중앙은행의 물가와 고용 안정이라는 본연의 위치를 망각한 채 금융시장 지탱에만 지나치게 신경을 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처럼 기관의 입김이 지나치게 큰 영향력이 큰 경우 주가 상승으로 인한 경제적 이득이 경기 회복에 별다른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다. 지난 15일 도쿄 증시의 대표 지수인 닛케이 225 지수는 1990년 8월 이후 처음으로 3만 선을 넘어섰다. 16일에도 상승세를 이어갔다. 이날 닛케이 평균 지수는 한때 500엔 넘게 상승하면서 강력한 오름세를 보여줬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주식 외에도 구리와 원유 등 상품 가격이 상승하고 외환시장에서는 엔화의 하락세가 강화하는 등 위험 선호 현상이 강화하고 있다 고 지적했다. 과열에 대한 지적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지만 투자 유입은 줄지 않고 있다고 신문은 지적했다. 빠르게 자산이 상승할 경우 조정이 발생할 위험이 있지만 유동성 장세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우선 매입을 하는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당분간 상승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니혼게이자이는 전했다.